오, 너무 신기해요.
생일 축하해.
아, 오지 마!
아, 오늘 주제가 뭐라고?
오늘은 그냥 재밌게 재밌게 놀면 된대요.
아, 그냥 진짜 놀면 되는 거예요, 그냥.
이거 가지고 놀고 오세요.
귀엽게 생겼다, 근데.
아, 이게 그건 같다. 그러면 360도로 이렇게
네, 360도로 돌리는 카메라 같은데? 그러면 이거 찍고 놉시다.
내가 가고 싶은 데를 가서 이걸로 그러면 거기를 찍어 온나. 대구 사람이잖아. 서울에서 내가 가고 싶은 데를 네가 대신 가주는 거지.
어디 가고 싶었는데요?
석촌호수.
석촌호수?
가깝잖아, 가깝잖아.
그러면 오빠가 가고 싶은 데를 제가 대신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여기를 지키고 있을게.
완전 신기해! 오! 제가 기어 360과 함께 용국 오빠가 와보고 싶어하던 석촌호수에 도착했습니다. 용국 오빠가 또 대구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석촌호수를 한 번도 안 와봤대요. 제가 대신 리얼하고 생생하게 기어 360에 담아갈게요.
나 얼마 전에 예진이 생일이었는데 못 챙겨주고 해서 오늘 플랜카드를 준비했습니다. 360도 카메라로 예진이의 마음을 뺏어보겠습니다. 떨리네요. 생일 축하해.
진짜 제가 생각하기에 여기가 제일 최고의 view인 것 같아요. 자, 이 풍경을 그대로 담아서 용국 오빠한테 보내줄게요. 오! 여기가 바로 석촌호수! 이렇게 보시면 5가지 모드가 있는데 이렇게 원형 보기로 했을 때가 제일 신기한 것 같아요. 완전 신기해요. 너무 신기해요. 오! 오늘 인생샷 건져갑니다. 좋네요.
아니, 또 이걸로 페이스북 라이브가 된다네요. 떨리네. 예진이가 안 와서 할 짓 없어서 켰어요. 예진아, 빨리 댓글 달아봐. 예진아, 예진아.
우와, 밑에가 다 보여. 와, 너무 무서운데. <laughs> 용국 오빠가 와보고 싶은 곳만 갈 순 없잖아요. 서울에서 가장 높다는 롯데월드 타워 전망대와 제가 왔습니다. 와, 진짜. 와, 밑에가 너무 잘 보여요. 보이시죠? 저기 확대하면 바닥까지 다 보여요. 보이세요? 하늘이 이렇게 싹 보여요. 완전 이뻐. 360도 영상으로 다 담기니까 이렇게 특별한 곳에서 찍는 맛이 있네요. 아, 너무 좋은데요?
내가 눈 돌리고 있는 것 같다.
그래.
나 진짜 안 가봐도 되겠다. 안 가봐도 되겠어. 확대해도 화질 좋네.
그쵸? 이게 화질이 4K라서 거의 모공 뚫을 정도예요.
예진이 모공 한번 봐야겠다.
아, 진짜. <laughs> 이제 용국 오빠 거 볼까요?
아, 난 진짜 못 본다 이거.
오! 아, 언제 또 이런 걸. <laughs> 잘 찍었네.
너무 꺾까지 마라, 꺾까지 마라.
오.
별거 아니다.
됐어! 됐어!
어떡해. 재밌는 영상 찍었잖아요. 이제 또 다른 재밌는 거 하러 가요.
뭘 또 재밌는 게 있는데.
<laughs> VR 게임 하러 가요, 우리.
VR 하러 간다고?
네, VR 게임 하러 갑시다.
아, 예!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됐어. 스타트 같이 해요, 오빠.
시작!
하나, 둘, 셋, 스타트! 아, 야, 다가오지 마! 야! 아, 죽었어. 아, 진짜. 아, 죽었어. 잘하네, 오빠.
근데 진짜 깜짝 놀랐다.
코앞까지 막 다가와.
진짜 현실감 있고 재밌었습니다.
리모컨 컨트롤러가 딱 있어가지고 이렇게 움직이기도 편하고 완전 좋았던 것 같아요.
잠깐 놀았는데 그 잠깐이 진짜 짜릿하고 재밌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뭐 걸어다니는 것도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이런 카메라만 있으면 정말 밖에 계속 나다닐 것 같아요. 너무 재밌었어요.
예진이 다음에도 이런 것 좀 많이 해줘요, 좀. 이런 컨텐츠 참 좋잖아요.
Dingo.